네, 안녕하십니까. 10월 4일 오전 8시 14분 장 시작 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징검다리 휴일이라 뭐 하루 지나서 장 열리고 또 쉬었다가 하루 지나서 장 열리고 좀 별로 좋지 않은 흐름이죠. 네, 흐름인데 일단 삼성전자를 제가 좀 주봉을 열어놨고요. 일봉도 전에 분석을 한번 했었는데 뭐 지난 금요일에 이제 선물은 6만 원을 찍고 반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현물은 삼성전자 현물 주식은 59,900원을 찍고 장중에 59,900원을 찍고 이제 빠르게 61,400원, 300원까지 이렇게 살려 올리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주봉을 좀 열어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고요. 주봉 여기 이 추세 저항, 추세 지지 보이시죠? 네, 여기를 지금 딱 터치하고 바로 올라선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59,900원, 6만원 여기는 되게 중요한 좋은 매수 자리였다. 네, 그렇게 보이는데 지금 현재 비중이 많이 실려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언급은 안 드렸고요. 만에 하나 빠져가지고 빠지면은 밑에 56,448원하고 54,912원이 보이는데 이 자리는 정말 배팅해야 될 자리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줄지 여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대비는 하고 있어야 되겠다. 네. 그래서 뭐 현금 가용 가능한 현금을 쥐고 계시다가 네, 이 자리를 주면은 배팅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살려서 올라오면은 65,500원 여기 위를 살려서 올라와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저는 63,000원 부근만 살려도 괜찮은 흐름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계속 홀딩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주봉상 이만큼 뺀 다음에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73,100원까지는 11월 달 가는 흐름에서는 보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렇게 드려야 될 것 같고, 뭐 하이닉스, 이게 좀 잘 안 보이시죠? 네, 약간 주봉상으로 하이닉스도 나쁜 흐름 아니에요. 주봉상으로 뺄 만큼 빼고 반등 주고 쉬고 한번 뺐는데 이번 주에 지금 종가 마무리를 17만 5천원, 그러니까 오늘 추가로 더 빼긴 힘들 것 같고요. 네, 오늘은 밑으로 빠진다고 해도 약간 살려 올리는 흐름, 네, 이렇게 아래 꼬리를 달고 주봉이 마무리되는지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다음 주 흐름상에서 좀 위쪽을 보고 가는 것도 괜찮다고 해서 하이닉스를 뭐 오늘 잡으셔가지고 또 한번 뭐 단기 투자를 좀 몇 주 동안 단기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 흐름상에서는 여기를 이렇게 봤을 때 적어도 20만 9천원 정도 보이네요. 20만 9,359원까지는 보이는 흐름을 예측할 수 있겠다. 근데 주봉상 한 3, 4, 5주, 5주에서 6주 정도네. 그러니까 11월 대선, 미국 대선 끝나고 난 이후가 되게 중요한 타이밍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월달 재미는 없더라도 이렇게 꾸준히 대형주 잘 모아 놓으시면 밑에서 뭐 반도체라든지 2차전지라든지 모아 놓으시면 성과가 나는 연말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종목으로 가지고 있는 주요 종목들을 버리지 않고 계속 홀딩하고 있는 이유가 거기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시총 상위 주식을 계속 보기에는 그렇고 이거는 따로 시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계속 일이 많다 보니까 지금 제 거래도 잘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루 이틀, 네, 하루 이틀 정도 좀 보고 나머지는 뭐 거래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아쉽고요. 네, 일단 중국 지수입니다. 중국 지수 60분봉을 열어놨고요. 지금 약간 고점 추가 상승을 하기에는 약간 버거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비율단까지는 14,241.5까지는 조금 숨고르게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저는 보통 150선, 60분봉에서도 150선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 150, 13,798까지 빠져주면은 한번 여기선 또 한번 기회가 오지 않겠느냐. 그래서 CSI 300도 아마 이 흐름을 보고 FTSE 차이나 A50이에요. 이 아이의 흐름을 보고서는 제가 여기쯤 오면은 이 매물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 매물대 오면은 한 번 더 또 추가로 매수하시자라고 말씀드릴 거고요. 이거는 뭐하고 연결되냐면 여기 YINN과 연결되는 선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상바닥 만들고 지금 상승한 다음에 숨고르기 한번 해야 되는데 이런 갭들을 어떻게 메꾸고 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한 번은 중국 증시 변동성을 생각했을 때는 한 번은 이런 빈 공간들의 자리를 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그래야지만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안정적인 상향 차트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렇게 떠가지고 가버리면은 좀 위로 올라갈수록 좀 굉장히 불안정해지죠. 네, 불안정해지는 그런 차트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단계 단계 올라가는, 네, 그런 흐름을 생각해야 되는데 급격히 올랐기 때문에 약간 숨고르기, 여기서도 이렇게 쭉 올랐다가 지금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이 흐름을 여기서도 한번 보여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달러원이 지금 쉬는 동안 이번 주에 이렇게 많이 지금 올라왔어요. 1303원을 찍고 올라오고 있는데요. 제가 적정 환율단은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1347원하고 그 다음에 1317원 사이이기 때문에 저도 1347원까지는 반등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이 부분에서는 다시 한번 인버스를, 달러 선물 인버스를 잡으셔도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1347원. 1347원 부분에서는 달러 선물 인버스를 잡으셔가지고 어디까지 보시냐면 이번에는 1300 여기 아래까지 봐도 2.22%죠. 그러니까 자금이 크신 분들은 그렇게 보시고 더 아래까지 빼면은 저점까지 빼면은 3% 정도, 네, 수익 보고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일본 증시, <clears throat> 달러 엔 차트인데요. 달러 엔 차트 지금 반등이 좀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N저죠, N저. 그래서 147.203을 어제 이제 돌파하기는 좀 버거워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약간은 쉰다 하더라도 일단은 위쪽 148까지는 한번 보지 않겠느냐. 네, 그리고 좀 더 올라가면 149인데 이 이상을 돌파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냐 하면 이 이평선들이 일봉이에요. 이평선들이 지금 이렇게 역배열로 바뀌는 과정에서 retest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 200선을 어떻게 터치를 하느냐, 그걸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흐름을 위아래로 흔드는 흐름을 갖는다 하더라도 149까지는 한번 터치하고 다시 빠져주는, 그러면 타이거 엔 선물 같은 경우는 어디를 기다리시면 좋느냐. 네, 148불, 148엔, 148부터 149엔 요 사이 부분을 기다려 주시면 좋겠죠. 그러니까 달러 엔이 여기를 찍을 땐 타이거 엔 선물을 다시 한번 또 사시면 이 전고까지 141까지 볼 겁니다. 아마 그 일본 국채 지금 매수세가 좀 거세죠. 네. 그래서 일본 증시나 일본 경제에 대한 좀 긍정적인 전망이 좀 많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중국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아시아권, 동아시아권 증시는 흐름이 나쁘진 않을 것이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미국이 내년, 그러니까 대선 이후에 언제 그 경기 침체 신호가 나오느냐, 네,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되면 무조건 심리는 침체 신호가 나오면은 심리는 주식들을 다 던지는 그런 흐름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 신호를 찾고 대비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아무리 시장이 좋다고 하더라도 한번 흔들리는 건 어쩔 수 없기 때문에요. 네, 그렇게 보고 있고, 네. 나스닥 선물은, 네. 나스닥 선물은 위에서 약간 숨고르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고용 지표가 또 발표되면 이 흐름을 어떻게 가져갈지 보여주겠죠. 근데 고점을 바로 돌파하기는 힘든 흐름이고요. 당분간은 대선 전까지는 아래쪽 여기 이 사이 밴드 19,333부터 그 다음에 지금 위쪽은 여기를 잡아놨고 20,213 여기 요 사이에서 움직임을 계속 가져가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RSI도 역시 마찬가지로 약간은 위로 더 치고 올라가기에는 버거운 모습을 일봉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 이 밴드에서 움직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등락에 따라 가지고 우리 시장은 위아래로 흔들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종목별로 또 좋은 것들은 이렇게 리딩이 나갈 것 같고요. 네, 나머지는 시장을 계속 이렇게 보면서 대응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다른 거는 네, 일단 거의 말씀드릴 거는 드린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코스피는 일단은 제가 다시 한번 또 그릴게요. 또 그려서 여기 요 라인, 이 라인에서 여기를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2545 부근, 여기 2545 이 부분을 좀 눈여겨서 보고 있어야 되겠다. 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깨고 내려가느냐, 깨고 내려간다고 하면은 그 다음 지지선은 2491포인트이기 때문에요. 실제로 여기서는 상방을 잡고 들어가 볼 만한 그런 자리죠. 네, 여기를 더 깨고 내려간다 한들 2440포인트인데 여기까지 내려갈 지금 그런 근거는 없어요. 네. 유가가 좀 많이 뛰긴 했죠. 네, 석유시설을 이란의 석유시설을 타격한다라는 얘기 때문에 유가가 좀 많이 뛰긴 했는데 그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네.
그래서 2545 부근 보고 여기를 잘 지지하는지, 이 추세 지지를 잘 지지하는지 그거를 살펴보면서 대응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은 대략 야간 선물 기준으로 해도 여기까지 빼도 0.97, 그러니까 0.56, 밑으로는 0.56포인트, 그 다음에 위로도 0.65포인트, 2578, 그 다음에 밑으로는 2547, 2547, 요 포인트 사이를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고요. 일단은 아래쪽에 2547쪽을 먼저 터치하고 아침에 시작을 반등 준다 하더라도 야간 선물이 한 0.43% 정도 올랐으니까요. 네, 반등을 준다 하더라도 제가 좀 더 자세히 하겠습니다. 0.4343 정도. 네, 그러면은 2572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밑으로 보면은 2555, 최대 많이 밀어버린다 그러면 0.5까지. 그럼 이렇게 두 개 하면 0.96포인트, 0.96% 사이에서의 변동성을 예측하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래쪽을 터치하면 상방을 보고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 그 위쪽 올라가더라도 막 쫓아가면 안 되겠다. 네, 왜냐하면 좀 더 흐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래 이 추세 지지를 분명히 테스트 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렇게 한번 보시고요. 코스닥은 양봉 나왔는데 밑에 아래쪽 공간을 주면 따로 이건 별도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빠져주는 걸 기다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야지 건전하게 건강하게 빠졌다가 조정 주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볼 수 있으니까요. 물론 여기서 그냥 가버리면 좀 아쉽긴 하겠지만 0.5라든지 1234라든지 1216, 특히 여기 1211을 저는 중요한 포인트, 그러니까 한 두 곳 정도를 잡고 있는데요. 여기 이쪽 하나. 그래서 오늘 여기는 올 것 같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여기, 즉 1268하고 그 다음에 1212, 여기 이 두 자리 주면 되게 좋은 자리지 않겠느냐. 네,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와서 올라가 준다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줄지는 미지수겠죠. 네. 네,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고는 있어요. 네, 보고는 있고, 그 다음에 그런 흐름대로 갔으면 하는, 네, 바람이 있습니다. 일단은 코스닥 150도 오늘 어떤 밴드, 그러니까 예측 범위는 지금 여기서 끝났기 때문에 반등을 치고 0.49 정도 하면 1301포인트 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하면은 1285 여기 이 사이에서, 네, 이 밴드 사이에서 움직일 것이다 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추가도 밀 것이냐, 추가도 밀 것이냐, 그거는 확인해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반등을 줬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그 0.236 부분에서 반등을 줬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캔들이 돈다 하더라도 놀고 다음 주에 추가로 더 뺐다가 뺐다 올리는 뭐 이런 흐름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 미국 고용 발표 이후에 어떤 흐름을 갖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 보고 실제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래쪽 자리를 주면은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보면서 시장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